목사님에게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목사님, 술 마셔도 될까요? <laughs>
어, 이건 저의 그 사역자로서의 목숨이 달려있는. <laughs> 술을 드시는 분들은 저희 입에서 마셔도 된다. <laughs> 안 마시는 분들은 절대 안 된다. 뭐 이러한 답을 원하실 텐데, 실제로 뭐 어떤 분은 그래요.
네.
그 술은 신이 내린 <laughs> 선물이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보게 되면 어, 술은 뭐 선물이란 측면도 뭐 가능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 물이 좋지 않은 그 지역에서 물을 대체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음료로 또 사용되었던 흔적들을 우리가 문화적으로 보니까.
음.
근데 술에 대한 입장이 뭐 다른 데는 다 제외하고 기독교 안에서도 또 굉장히 다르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도들이 더 혼란스러워하지 않을까요?
음.
기독교가 일관성 있게 뭐 메시지를 낸다면 괜찮지만 어떤 교단에서는 엄격하게 그 안 된다, 그 금주를 명령하고 어떤 교단에서는 허용하고 또 중도적인, 실제로 세 그룹으로 나눠져요.
음.
금주파와 그다음에 허용파와 중도파, 뭐 제 정의입니다. 제가 그냥 내린 정의인데 이렇게 생각들이 많이 다른 주제인데, 제가 그냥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에 이 술에 대한 이야기를 중간중간 토막만 내갖고 필요한 것만 섭취하시면 큰일 납니다.
음.
네, 절대 그러지 마시고 전체적인 이 이야기의 어, 흐름을 잘 파악을 하셔서 정-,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술이 그러면은 마셔도 되느냐 안 마셔도 되느냐라는 것보다 제가 역으로 질문을 드린다면 술이 구원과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구원의 방편에 있어서 구원을 받는다 안 받는다는 무엇으로 결정될까? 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본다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 하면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음.
그러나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은 술에 대해서 어떠한 입장을 취해야 될까? 이것은 사실은 굉장히 윤리적인 부분과 문화적인 부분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정의를 내리기는 어렵지만 성경의 흔적들을 보게 되면 적어도 이러한 강력한 경고는 있습니다. 술을 먹지 말아야 되는 상황, 취하면 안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은 특별히 지도자들을 향하여서는 이러한 메시지를 강력하게 줘요. 레위기에 등장하는 어떤 제사장들이나 제사의 직분들을 감당해야 될 지도자들, 그들이 술에 취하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신약에서도 일꾼들을, 교회 안에 지도자들을 뽑을 때 술을 즐겨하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제 새로운 신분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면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술 취하지 말라.
또 어떤 분은 반문을 하죠. 먹지 말라가 아니라 <laughs> 취하지 말라, 즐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으니까 먹어도 되지 않느냐라는 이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뭐 제 주변에 술을 마시는, 오해하지 마세요. 또 제가 분명히 부분 부분적으로 저, <laughs> 듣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가끔씩 맥주 한 캔 정도 마시는 신실한 크리스찬이 있어요.
음.
제가 신실한 크리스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신실합니다. 근데 그분의 주량은 가끔, 가끔 맥주 한 캔이에요. 그 의미는 뭐냐면, 여러분, 어, 우리가 음료라고 생각할 때에, 물론 중독된 사람들 말고요, 햄버거를 먹을 때 콜라를 마시잖아요. 그는 음식과의 조화를 위해서 콜라를 마시죠. 음료를 생각할 때는 콜라 한 캔, 조금 많으면 일 점 오 캔, 뭐, 이 정도 마시고 끝나죠.
음.
만약에 술도 그렇게 접근하고 통제가 가능하다면 그게 큰 문제가 될 것은 아니라고 봐요. 근데 문제는 술이 갖고 있는 특성이 한 잔이 두 잔, 두 잔이 세 잔.
음.
사람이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결국 술이 사람을 먹어버리죠. 그러니까 술에 의해 통제를 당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이 철저하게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이 술을 뭐 음료라고 생각한다, 문화적인 요소에서 뭐 스테이크 쓸어 먹으면서 와인 한 모금 먹는다, 그 정도라면 이것이 구원과 관계가 문제가 된 것이 아니니까.
음.
근데 만약에 한 모금이 두 모금, 세 모금이 네 모금 되면서 술의 통제를 받는 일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다면 이건 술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술의 이슈는 사실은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저도 사실 난감한데, 저 개인적으로는 안 먹는 게 낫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유혹의 거리들을 멀리 밀어내는 게 더 중요한 것이지, 내가 이 유혹거리들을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어 라는 생각하는 그 지점부터 오히려 우리가 사실 넘어지기 쉽거든요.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니까 술의 이슈는 구원의 이슈라기보다는 우리 일상의 문제인데, 바울은 철저하게 이 술의 이슈, 성경 전체는 술의 이슈에 대해서 가능하면 먹지 말라라는 것이죠. 가능하면 먹지 말라. 그리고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이 술을 먹지 말아야 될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덕의 문제입니다. 덕의 문제. 세상 문화에서는, 한국 문화에서는 크리스찬이 술을 먹는 거에 대한 그 관점이 사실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덕의 이슈가 있으니까, 크리스찬이라면 구별되어야 되니까. 우리가 독일이라든가 뭐 이스라엘과 같은 문맥 속에 살아간다면 뭐 포도주라는 거, 뭐 맥주라는 거, 그것이 그들의 일상 문화에서의 음료지만, 근데 그게 도가 지나쳐갖고 취해서 그냥 그 다음 단계에서 윤리적으로 망가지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는데, 저의 결론은 안 먹을 수 있으면 먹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내가 정말 술을 음료로 생각하느냐라는 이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를 진단할 수 있는 것은 정말 맥주 한 캔 정도에서 머무를 수 있다면은 얼마든지 그 사람은 술을 통제하는 사람인데, 한 캔을 넘어가고 와인 한 잔을 넘어가고 소주 한 잔을 넘어간다면, 그러한 생활 가운데 있는 분이라면 저는 권합니다. 술을 끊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술의 영역에 있어서 내가 통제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 그 영역에 있어서는 통제가 가능하다 하더라도 이런 사고방식이 내 삶의 전역에 묻어나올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차단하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술은 내가 통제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음란의 문제나 아니면 어떤 돈의 문제나 여기에서 내가 나를 너무나 과신하는 그 영향력들이 똑같이 적용돼 버리다 보면은, 예, 예.
그렇죠. 같은 원리로 적용이 돼요. 네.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제일 고급 술, 와인 뭐 이런 것들이 전부 <laughs> 수도원에서 나왔다는 거.
<laughs>
<laughs> 그게 아이러니하죠.
그쵸.
<laughs>
뭐 루터도 맥주 잘 마셨다고 즐겨 마셨다고 하고, 예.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을 어떤 뭐 사회, 문화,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런 어떤 단편적 사실만 딱 취해서 <laughs> 내 논리를 강화시키는.
그럼요. 근데 정말 우리 크리스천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 공간, 그 모임에서는 절대 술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의 어, 은혜와 그 통제, 인도하심을 따르면서 모이는 사람들인데, 개인적으로는 이 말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어떤 음식에 맞춰서 저는 원론적으로 마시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나 뭐 아르헨티나와 같은 곳, 뭐 어, 어디 뭐 유럽 같은데 거기는 어떤 와인의 문화가 있고 맥주의 문화가 있는 그곳에 가서 문화체험 차원에서 뭐 한 잔 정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교회가 성지순례 가가지고 <laughs> 술을 마신다?
<laughs> 음. <laughs>
구역 뭐 혹은 셀 모임을 하는데 거기서 술을 마신다? 이것은 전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경적 가르침이 아니죠.
맞아.
우리가 모였을 때는 성령이 충만해서 서로가 그 성령 안에서의 통제 아래 나의 것을 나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서로 귀하게 여기고 섬기고, 이런 것들이 묻어나와야지 생명력이 나오는 건데, 술에 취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그 공동체의 생명력은 사라지는 거죠. 제가 알고 있는 교회가 그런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거 뭐라고 했다가 담임 목사님이 뭐라고 했다가 오히려 담임 목사님이 큰 위기에 봉착하는, 그게 정말 어처구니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듣기 싫어도 그게 사실이라면 들어야 되는데, 예, 듣기 싫은 말을 했다고 해서 오히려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그러한 문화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음.
왜 제가 이런 질문을 왜 했냐면, 이제 이런 질문에 대해서 성경에 기반한 답변을 하면 이제 사-, 이 뭐 이런 식의 비판들을 해요. 율법적 신앙을 가지고서는 나한테 잣대를 들이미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율법적 신앙이 대체 뭐냐 <laughs> 이 얘기들을 좀 하고 싶고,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율법적 신앙이라는 그 단어가 우리에게 거부감이 다가오는 건 신약에서 율법을 지켜 중시했던 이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강력하게 비판하셨고 그들과 논쟁을 펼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반 속에서 이제 율법적 신앙이 우리에게 거부감처럼 다가오는 건데, 그럼 율법을 우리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좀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같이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것도 우리가 오해를 많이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뭐냐면, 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구약의 율법에 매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뭐 우리가 레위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 법률들이 있잖아요.
네.
어, 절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하물며 어떤 사람들 이제 헌금에까지, 헌금 이야기까지도 하는데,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셨을 때에 그 율법의 기준을 약화시켰느냐?
음.
절대 아닙니다. 더 강화시켰죠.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주의라고 할 때에 구약의 율법을 자꾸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은 주님은 새로운 율법주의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그러니까 내 말을 따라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을 굉장히 강조해 주셨단 말이죠. 그럼 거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의 내용은 뭐냐? 구약의 모든 율법을 완성하신 말씀인 거죠. 예를 들면 구약은 이웃에 대해서 이웃의 여인을 취하지 않으면 됐어요. 그럼 취하지 않으면 죄가 아니었어요. 간음이 아니죠. 예수님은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마다 간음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구약의 율법을 더 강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구약의 율법의 의미를 온전히 더 해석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드러내 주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구약에 매여 살면 안 된다, 은혜의 시대에, 이것은 잘못된 논리라는 거예요. 사실은 은혜의 시대 속에 살아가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철저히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데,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 한계가 더 분명해지는 거죠.
음.
음욕을 품으면 안 되는데 음욕을 품는 내 자신을 발견하죠. 그러면 우리 한계를 깨닫죠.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그래서 구약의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 우리가 더 초점을 두는 거예요. 그게 갈라디아서의 메시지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구약은 신약의 해설판이다.
그리고 신약은 구약의 요약표입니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망원경으로 본다면 이런 관점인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앞에가 렌즈가 크고 뒤에 렌즈가 작잖아요. 그래서 뒤에 렌즈를 가지고 작은 렌즈를 보게 되면 세상이 더 가깝게 오죠. 더 가깝게 오죠. 이 부분이 신약을 통해 구약을 보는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큰 렌즈를 앞에 보고 작은 렌즈를 저 뒷면으로 보게 되면 더 멀리 보이죠.
음,
그게 구약의 관점에서 이제 신약을 보는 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신약을.
따로따로가 아니라 사실은 구약은 신약의 해설판이며 신약은 구약의 요약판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율법도 그러한 관점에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는 저도 반대해요. 그러나 냉정하게 보면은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그 경로 자체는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예, 율법주의는 아닐지라도 말씀을 따라 지켜 살아가는 삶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음, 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한 대로 율법이 그리스도께로 안내하는 그 역할인 것, 예.
초등교사. 예.
근데 그것을 마치 어, 어떤 삶의 이슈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딱 할 때 너무, 너무 율법적이야 이렇게 그렇게 다가갈 게 아니라, 아, 어떻게 보면은 또 그걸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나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걸로 삼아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그냥 너무 너는 딱딱하게 신앙생활을 해 이렇게 <laughs> 매도하거나 거부할 필요는
그럼요. 예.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의 정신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그대로 묻어 있어요. 다만 사람들이 자꾸 오해하는 것들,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만 방점을 두고 있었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예수님이 책망하시면서 그 율법에 담긴 의도와 하나님의 의도와 정신을 예수께서 다시 끄집어 내주신 거죠.
예. 음,
우리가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내 행동과 행위를 살펴볼 때에 헌금하기 싫어하니까 구약의 신약에 비교해 보면서 <laughs> 구약의 그러한 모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과 제사가 사라졌는데 신약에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 나의 이 모습을 정당화하기 위한 측면에서 구약의 율법은 더 이상 필요 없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이죠.
음,
나의 모습을 점검하는 것은 완성된 율법을 통해서 내 내면을 볼 수 있어야지 우리가 율법주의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신앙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죠.
음. 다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질문했었거든요. 구약에 나오는 율법 어느 정도까지 지켜, 지켜야 되냐. <laughs> 아, 실제로 제가 이거 왜 넣냐면, 저 군대 있을 때 저 선임이 제칠일 안식교 신학생이었어요. <laughs> 근데 돼지고기 안 먹더라고요.
음,
김밥에 있는 햄 다 빼먹고 그래서 <laughs> 뭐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이제 군대 같이 있었던 이제 뭐 다른 선임들이 너는 생선이랑 치킨 다 먹으면서 왜 이건 안 먹냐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뭐 십계명을 지켜야 하는 건 맞지만 레위기에 있는 건 어느 정도까지 지켜야 되냐 이런 질문을 좀 넣었었는데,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확, 그, 그 앞부분에서 이야기한 것으로 이제 커버가 되는데, 예를 들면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네,
저는 그거는 분명히 있다고 봐요. 그 하나님이 금하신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건 분명합니다.
음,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음,
어떤 특정한 짐승들, 그 다음에 어떠한 동물들이 갖고 있는 특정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먹으면은 우리 몸에 이렇게 아주 썩 이-, 이롭지 않기 때문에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어떠한 그 종교적 이슈하고도 이게 연결이 돼요. 우리 레위기 때 살짝 살펴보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신약에 와서는 음식만 본다면은 사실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시고 거-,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네,
하나님이 또 베드로에게 환상을 주실 때에도 내가 정하다고 한 것을 네가 부정하다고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음식에 있어서의 어떤 그 경계선들이 사실 이제 다 어, 넘어서 버리게 되는 그 성경적 가르침이 있거든요. 대신에 어, 더 철저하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 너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아니냐. 단지 이것 돼, 이것 안 돼 이런 측면이 아니라 좀 더 성숙하고 더 그 고차원적인 기준들을 우리에게 계속 제시하셨다라는 거예요.
음.
내 몸을 내가 함부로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몸의 밸런스를 생각하고 골고루 잘 먹어줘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드림도 마찬가지고 예배도 마찬가지고, 죽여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산 제물 우리 자신을 드리라고 이제 요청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옛날 것은 없애주고 새로워진 게 아니라 옛날 것이 훨씬 더 그 원래의 의미를 담아내면서 본질적 가르침으로 확대되어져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라는 것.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고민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습니다. 어, 요거, 요, 오늘 나눈 내용들과 관련돼서 추천해주고 싶으신 책이나 어떤 컨텐츠 있을까요?
뭐 아까 말씀드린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한 어, 기독교라는 책이 요 두, 어, 요, 요 주제도 굉장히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쉬운 책이라서 제가 설명을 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아까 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술에 대한 책을 하나 좀 소개해드려요.
오.
술, 제가 기독교 역사 속 술이라는 책이 있어요.
<laughs>
<laughs> 기독교 역사 속 술.
음.
이게 이제 성기문 목사님이라고 그 키워드로 읽는 레위기의 저자이신 분인데, 이분이 나름대로 기독교적 관점에서 술을 굉장히 잘 정리해 놓은, 저도 몇 년 전에 <laughs> 사가지고 한번 대충 이렇게 훑어봤는데 그때 많은 상식들이 생겼어요.
음.
상식들도 생기고 술에 대한 관점을 조금 더 어, 균형감 있게 좀 가질 수 있게 됐는데, 뭐 그런 책도 어, 우리 성도들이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립니다.
음.
네, 이렇게 한번 또 여러분들의 신앙에 있어서 어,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책들도 해주셨는데, 우리 오월달 영상을 보시면 오월달 영상에서 우리가 감정적으로만 내 느낌으로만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앎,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그걸 기반으로 또 하나님과 더욱 더 깊이 교제하는 것들을 같이 얘기했었는데, 어, 이 영상 보시면서 그런 유익들을 한번 누려보시고 여러분의 신앙 성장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저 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짧게 짧게 보시는 거지만 저희는 한 시간 넘게 <laughs> 밖에서 지금 <laughs> 사람들 지나가고 막 하면서 <laughs> 네.
아, 옷을 바꿔 입었어야 되는데. <laughs> 오월, 유월 옷을 바꿔서 했어야 되는데.
저희는 칠월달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